호리카와 라이코의 프리스틴 비트 공략 영상입니다. 저는 이 스펠을 진행할 때 기아 회피로도 할 수는 있지만 최대한 기아 회피가 아니고 어떻게 하면 정형화한 상태로 깰 수 있을지 그 부분에 대해 초점을 맞추고 진행하였습니다. 사용 기체는 공격속도 디버프가 없는 사쿠야 B로 진행했습니다. 처음에 한번 쉽니다. 탓, 탓 치면은 빠져나갈 곳 바로 찾은 다음에 다시 한 박자 쉬고 빠져나갈 곳 찾고 한 박자 쉬고, 그 다음은 탓, 타닷 스펠입니다. 탓, 타닷 하면은 빠져나갈 곳 찾고 한 박자 쉬고 다시 한 박자 쉬고 다시 한 박자 쉬고. 자, 이제부터 집중을 해야 되는데 한 박자 쉰 다음에 탓, 타닷, 타닷 할 때마다 맞춰서 움직이면 됩니다. 캐릭터 움직임을 탓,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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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 이 비트에 맞춰서 움직이시면 됩니다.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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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다시 올라와서 한 박자 쉬고, 자, 이번엔 비트가 좀 다르죠. 타, 타라라, 타, 타, 타라라, 타 여기에 맞춰서 손가락을 움직이면 돼요. 근데 만약에 쉼표 타이밍에 앞에 탄이 있어서 쉼표를 제때 쉬지 못하고 움직이게 된다면은 한 방향으로 한 간격만큼 움직이면은 피할 수 있겠죠. 파란 음표는 그냥 대충 보고 피하면은 깨집니다.